네, 이 시간 은혜 나누기를 소망하는 본문의 말씀 욥기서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칠 절까지 봉독합니다.
이십구 장. 욥이 풍자하여 이르되 나는 지난 세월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때가 다시 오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그의 등불이 내 머리에 빛이었고 내가 그의 빛을 힘입어 암흑에서도 걸어다녔느니라. 내가 원기 왕성하던 날과 같이 지내기를 원하노라. 그때에는 하나님이 내 장막에 기름을 발라주셨도다. 그때에는 전능자가 아직도 나와 함께 계셨으며 나의 젊은이들이 나를 둘러 있었으며 젖으로 내 발자취를 씻으며 바위가 나를 위하여 기름 시내를 쏟아냈으며 그때에는 내가 나가서 성문에 이르기도 하며 내 자리를 거리에 마련하기도 하였느니라.
네, 기도드립니다. 욥기서 이십구 장 말씀을 중심으로 의로 옷을 삼아 입으라 라는 제목하에 전하고 드리며 잘 박힌 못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 이십구 장은 욥이 혼자 독백하는 내용, 욥이 두 번째 자기 독백으로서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긍휼과 자아의 확립을 기록하였습니다. 욥처럼 내가 이전 달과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던 날에 지내던 것 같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었음, 바람이 있습니까? 시련을 겪거나 고통의 시간을 보내는 사람마다 영적 추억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과거에 내가 믿음으로 이렇게 좋던, 좋던 시절이 있는데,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 지금 내 믿음이 연약하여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곤고 환난 역경의 기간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욥은 과거의 행복과 과거의 외로움과 현재 무력함에 대하여 자기 독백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을 통하여 우리가 묵상해 볼 내용은, 첫째, 욥은 하나님 보호하시던 날을 그리워하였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등불과 그의 광명을 힘입어 살았으므로 어떠한 흑암의 권세 속에서도 강함과 담대함을 가졌습니다. 유지하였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우정이 그의 장막에 머물렀으며 하나님과 함께 동거함을 느꼈으므로 음식과 명예와 주변의 도움이 역력했습니다. 즉 욥의 주변에서 소년이나 노인, 방백, 귀인들도 그와의 관계를 매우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들은 늘 욥을, 욥을 위하여 축복의 기도와 마음의 평안을 소원하여 주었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늘 욥을 위하여 기도하며 동력했던 내용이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욥이 하나님과의 동행을 귀하게 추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을 통하여 두 번째로 우리가 묵상해 볼 내용은, 욥은 자신의 행실을 의로운 옷으로 덧입고 공의로움으로 면류관처럼 여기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장애를 겪는 이웃과 빈궁한 형편을 돌아보았습니다. 욥은 불의한 사람의 현실에 대하여 분개하며 직접 그들의 삶에 뛰어들어서 난제들을 해결하였습니다. 때로는 욥의 설교와 교훈을, 교훈의 이야기들을 모든 이웃이 귀담아 들었으나 그의 말이 마치 이슬과 늦은 비 같았다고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이른비, 늦은 비, 소낙비, 장대비, 이슬비와 같이 비는 다 좋은 쪽으로 표현하고 있죠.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을 통하여 우리가 이 시대에 적용하면서 살아야 할 의무 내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신의 말을 신뢰하고 따르던 사람들이 욥의 곤경을 알고 난 후에 모두 떠났습니다. 또한 의지가 빈약한 사람들이 욥이, 욥의 해결 방안을 들으려고 기다렸으나 오늘의 그들은 모두 욥을 향하여 이죽거리며 외면하였습니다. 많이 너나 축복받지 왜 욥을 가지고 네가 무엇을 네가 욥을 통하여 할 수 있겠다고 말하느냐라고 비웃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믿음의 의로움으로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여 나갑시다. 어느 누구의 말을 듣고 어느 누가 간섭하여 좋은 길을 가르쳐준다고 하여 솔깃하여 우리가 그걸 따르는 것은 거의 처음엔 그럴듯하나 실패의 길도 많이 있지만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한다는 건 무엇일까요? 말씀에 근거하여 살 때 말씀에 다 되어 있지요. 오늘날 정치 얘기를 하지 말라. 왜 교회에서 정치 얘기 아니하지만 정치에 관여하지 않냐고 말씀을 따지는 분이 있지만 성경에는 교회가, 교회라는 건 뭘까? 하나님의 모임, 단체라고 할 수 있죠. 교회가 정치에 참여하지 말라는 말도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새겨듣고 말씀을 해야 돼요. 교회는 두 명, 세 명 이상이 되면 다 구약에도 역사적인 정치 얘기입니다. 그날 그 당시 잘못될 때 지도자들, 왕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이 다 선지자들 말씀이죠. 우리가 이걸 잘 깨달아야 될 점이 있습니다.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여, 망한 자를 위하여 복을 들고 장애를 겪는 무리에게 공의를 주기를 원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망한 자, 어려운 자, 장애를 겪는 자에게 우리가 공의를 주시옵소서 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연약하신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오각현 장로, 이분상 권사님, 장복래 권사님, 최용순 권사님, 모성춘 목사님, 홍세 목사님 어머님을 위해서 건강, 이제 연세가 많이 드신 분들은 고통 없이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고통 없이 가면 좋지만 고통이 있으면 왜 안 좋은가? 육신의 고통. 그 주위 분들, 자녀, 주위 분들이 시간을 뺏기고 어려움을 당하면 하나님 일을 잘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덜 고생하시고 하나님 앞에 주무시다 부름받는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겠지. 자, 또 주의 이성도 목사님, 이옥, 김보배 목사님의 사부 되신 이옥주 장로님, 이숙 집사님, 이재수 권사님, 지세만 목사님, 양진석 집사님 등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경아 선생님, 오정선 사모님, 김영희 집사님 위해서, 또 주의 몸이 연약한 홍성일 목사님을 위해서, 생각나신 대로 황동문 목사님 아버님을 위해서, 이 부족한 자 올해 이 시절 깨우는 말씀의 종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화재, 동파사고 나지 않도록, 아직도 겨울이 이제 중반부라고 할 수 있죠. 중반부에서 후반부로 넘어가는 느낌은 들죠. 일월 말이 될수록. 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젊은이들 결혼하고 자녀를 낳는 시대가 될 수 있도록, 집의 문제, 거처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는 자 해결 안 받을 수 있도록. 자, 현정희 사모님 왼쪽 구안와사 눈으로 이 년여 고생하고 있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우리 제목 기도 가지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린다. 이번 주에 음, 행사들이 큰 데들이 있습니다. 화요일날 오전에도 있고 오후에도, 오전에는 박태호 목사님 또 단체 행사가 있고, 오후에는 기독교회관에서, 한국 기독교회관에서 또 이 시대 예배 회복운동본부 우리 한의원 목사님 주강사로 애쓰십니다. 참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참여해 주시고 우리 기도로 합력합니다. 찬양 우리 배경으로 하고 주여 삼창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우리 힘으로 능을 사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 오늘 욥기서 이십구 장을 통하여 의로운 옷을 삼아 입으라 말씀한 것처럼 욥이 어려움을 당할 때 주위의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기 전에 많이 모였던 귀인과 동족과 노인과 소년이 많이 관계를 맺었지만 욥이 아프고 어렵고 힘들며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곤경과 환난에 빠질 때
함께하여
그들을 다 떠나며 그들에게 권고의 말씀을 했지만 사탕 발림처럼 말했던 그를 아버지의 그들의 말을 아버지 들으면서도 힘에 빠졌던 욥처럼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며 어려움에 빠질지라도 악의 세상 담백이 주는 귀인이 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회복되게 도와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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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결 때 아버지 욥이 하나님이 보호하신 나를 크게 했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이, 믿음이 연약하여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거하여 믿음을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연약한 자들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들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오백나면 이무성 권사님, 정수 권사님, 장문희 권사님 아버지의 연락하신 가운데 믿음으로 몸이 회복되게 도와주옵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이성도 목사님, 황정 목사 아버님, 우정수 지성 목사님을
주여 주여.